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태를 묻고 답하는 표현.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태를 물을 때 Are you? 하고 괄호 안에 여러 가지 감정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낱말을 넣어 말할 수 있습니다. 긍정의 대답이면 Yes, I am. 부정의 대답이면 No, I'm not 으로 대답할 수 있겠죠? 자신의 감정이나 상태를 표현할 때는 I'm 플러스 감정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낱말로 말할 수 있습니다. 나는 무엇 무엇 하지 않아 라고 부정의 대답을 할 때는 I'm과 낱말 사이에 not을 넣어주면 됩니다. 그림을 보고 영어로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. Are you thirsty? Are you sleepy? Are you happy? I'm hungry. I'm bored. I'm tired. I'm not angry. 그럼 오늘은 이 표현을 활용하여 나의 감정카드 만들기를 해봅시다.
Are you thirsty?
Yes, I am. I'm thirsty. Are you happy?
Yes, I am. I'm happy. Are you tired?
Yes, I am. I'm tired. Are you angry?
Yes, I am. I'm angry.